하나님 이거 언제 이루어 주실 거예요? 이 질문을 하나님께 반복해서 계속하고 있다는 건 무슨 얘기죠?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그닥 좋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자주 고민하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 언제입니까? 우리가 어떠한 일을 두고 기도를 했어요. 내가 원하는 꿈이 있어요. 내가 되고 싶은 뭔가가 있어요. 갖고 싶은 직업이 있어요. 하나님 언제입니까? 하나님, 저에게 완벽한 배우자를 준비해 두셨죠? 언제 제 눈앞에 나타나나요? 좀 로맨틱했으면 좋겠고요. 엠비티아이 좀 맞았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이렇게 타이밍에 집착할 정도로 집중을 하고 있는데 완벽한 일이 완벽한 타이밍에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과연 하나님도 그러실까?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하나님의 관심은 타이밍이 아니라 관계 자체에 있다. 행복한 사람과 좀 불행하게 사는 사람이 이렇게 갈린다는 걸 조금 발견했어요. 행복한 사람은요, 언제일까라는 질문을 하지 않아요. 이 사람이 나한테 언제 카톡을 줄까? 이 사람이 나한테 언제 전화를 할까? 언제일까를 고민하는 관계가 신뢰가 두터운 경우는 없어요. 좋은 관계, 행복한 관계는 어떤지 아세요? 언제든지 상관이 없어요. 이 사람이 나한테 언제든지 연락해도 상관이 없고, 이 사람이 언제든지 나한테 밥 먹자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좋은 관계는. 안 좋은 관계는 그 언제일까가 너무 중요해요. 뒤집어 얘기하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 언제입니까? 하나님 이거 언제 이루어 주실 거예요? 이 질문을 하나님께 반복해서 계속하고 있다는 건 무슨 얘기죠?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그닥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사람은요, 하나님 언제든지요. 하나님 저를 쓰고 싶으세요? 언제든지요. 하나님 제가 이거 언제 할까요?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언제든지 할게요. 관계가 좋은 사람은요. 좋은 타이밍이 왔다고 우리 인생이 바뀌는 게 아니고요. 올바른 관계가 우리 인생을 바꿔요. 하나님의 타이밍을 너무 집요하게 묻지 마세요. 너무 거기 집착하지 마세요. 안 알려줘요. 그리고 물으세요. 그래서 너랑 나랑 지금 무슨 관계인데? 너는 지금 그때가 언제인지를 묻고 있는데 그래서 너랑 나랑 지금 무슨 관계인데? 난 너하고 불편한데? 네 기도를 내가 지금 들어줄 수 없을 것 같은데? 타이밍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올바른 관계가 중요해요.